그날 이후로 노래를 부를 일이 있으면 계속해서 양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몇 번 정도 하시나요?
하루에 한 서른여섯 번 정도? 한 삼백팔십육 일 후쯤에 치아가 다 마모될 예정입니다. 아 잠깐만! 나 여기서 뭔가 말하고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
오케이, 오케이.
방금 우리 철자 디테일 제대로 하기로 했는데 베이 잠깐 이거 하면서 끼불었거든?
딱 걸려.
근데 베이가 갑자기 어떻게 했냐면 아!
오!
우리 아까 잠깐 엔믹스에서 너무 행복한 것처럼 웃기로 했잖아.
맞, 맞아요.
아 물론 행복하지만 잠깐 말을 잘못했다.
어.
엔믹스여서 행복하신가요?
네!
대답 못한다, 대답 못한다.
이 예쁜 동생들과 예쁜 언니와 함께해서 <laughs> 행복합니다.
아, 맞지, 맞지.
행복, 행복하다고.
눈으로 제압하는 해원 씨.
가요계를 접수할 것처럼 이렇게 째려보다가 갑자기 엔믹스 때 <laughs> 장난이야! 약간 이렇게 해야 돼. 워치야 발라발라 하다가 <laughs> 장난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나는 말이야 좀 귀엽게 해볼게.
얼마나 귀...
후.
One shot one kill.
와.
와! Oh my God.
반응 뭐야?
나, 나.
어, 근데 진짜 세.
그니까요.
억력 짱 세. 아이돌 필수 덕목 삼 조 제사 장에 있는 거잖아.
오, 대박.
그 손가락 꺾기가 아이돌 필수 덕목 제삼 조 사 장인가요?
네. 이게 어, 아이돌 필수 덕목이 천팔백 조 오십팔 항까지 있는데요. 저는 아직 신인이어서 이, 아까 말했듯이 삼백 조 십팔 항까지밖에 못 외웠고요. 지금 한 삼 년 차 되면 다 외울 생각입니다. 저는 아이돌 필수 덕목 제이 장에 몇 번이었더라? 사람 쳐다봐서 울게 만들기.
역시
아이돌이라면 눈빛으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할 수 있어야지.
액션. 액션.
액션! 애교살에 힘을 줘.
해원 씨의 불타는 눈빛.
필살기로 무엇까지 제압할 계획이신지.
어... 카메라 렌즈 정도? 우리 방금 되게 더웠는데 되게 싸늘해졌죠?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아이돌의 필수 덕목. 약간 아, 아이스 뭔지 알지?